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생각하는 국민건강TV입니다. 오늘은 아침 3분 운동을 소개하겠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침대에서 3분만 투자하세요. 400만 년 진화한 우리 몸이 현대생활에 적응하지 못해 아침마다 고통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발끝치기입니다. 누운 채로 발뒤꿈치를 붙이고 발가락만 부채처럼 접었다 폈다 반복하세요. 심장에서 나온 혈액이 발끝까지 갔다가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순환 운동입니다. 발에 신경 쓰지 말고 찬송가나 명상 음악을 들으며 20분 하면 허리통증, 어깨 결림이 사라집니다. 두 번째, 상모 돌리기입니다. 목을 천천히 돌리다 보면 어느 순간 몸에서 진동이 옵니다. 억지로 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목, 어깨, 허리가 풀리면서 경동맥이 활성화됩니다. 30분만 하면 얼굴에서 윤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숨비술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20초만 참았다가 푹 내쉬세요. 절대 욕심내지 마세요. 폐동맥을 자극해서 기관지와 식도가 깨어납니다. 보너스 팁을 드립니다. 귀 뒤 움푹 들어간 천궁혈을 엄지손가락으로 누르고 입을 100번 벌렸다 오므리세요. 치매 예방에 청각신경을 자극해 뇌신경까지 활성화됩니다. 이 3분의 기적으로 80억 인구가 모르는 진짜 혈액순환의 비밀을 경험하세요. 약은 급할 때만 쓰는 것입니다. 만성병은 스스로 고쳐야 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건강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